예전에 또 한 번 저하고 동갑짜리 쥐띠가, 제가 쥐띠입니다. 임자생인데 저기 미안하지만 우리 그 친척이었어요. 그 건물이 일억 삼천에 원래 매매가 되는 건물이 있는데 이분이 일억 칠천에 그 매매를 했더라고요. 매매를 하고 나니까 좀 비싸잖아요. 후에 보니까 일억 삼천이 되는데 일억 칠천에 했으니까요. 그래갖고 답답한 마음에 제 점집 옥과 칼선녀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들어오자마자 내가 에? 무엇이 답답해서 건물 팔라고요 하니까 예. 건물이 어디 있어 하니까 옥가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건물이 우리 누구 건데 내가 살라다가 지금 시간이 없어 이러고 있었는데 집이가 샀네요. 샀어요. 근데 이제 자기는 돈이 없이 빚으로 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신이 이야기를 하니까 오억에 팔아주마. 근데 구슬하고 일주일 만에 진짜 오억에 팔렸습니다.
어떻게 그게 <laughs> 가능한?
그것은 가능한 것은 제가 말하는 게 아니라고요. 신이 말하니까 신의 말한 말을 저는 그대로 뱉습니다. 전 신에 충성하기 때문에 신이 오억에 팔아주마 하면 내가 일단 뱉습니다. 네. 저는 지금까지 그렇게 왔으니까. 지금까지 그렇게 왔습니다. 저는 의심을 안 합니다. 신에 대해 요만큼도 의심을 안 하고 저는 신이 오억이라면 오억에 신이 얼마라면 얼마라고. 예. 그래서 오억에 팔아갖고 그분이 저를 저 산신각에 저 탱화를 보시했습니다. 저 탱화가 그분이 보시한 겁니다. 와가지고 선생님 뭐가 필요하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 필요한 건 없는데 이제 도량을 짓을란다 하니까 그럼 도량을 짓으면 제가 탱화를 보시할게요. 그래서 산신각의 탱화가 그분이 보시한 겁니다.